바로 해보죠. 오늘도 한 새벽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느낌이. 느낌이 오늘도 쎄한 게 어, 새벽까지 해야 될 필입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다행이라 생각해요. 왜냐면 빨리 돌아갔고 <laughs> 밖에 못 띄워. 팔은 실패했어. 나도 오늘 다 갈아 넣었는데 일 강밖에 일 재련밖에 못했어. 다 돌았다. 열두 캐릭 다 돌았습니다. 오늘은 돈을 뭐 많이 못 벌었을 것 같아. 에픽도 잘 안 나오네. 이번 주는 다 죽 쓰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정산이 끝났습니다. 오늘 십칠 일차. 네, 오늘 정산이 끝났고요. 어, 역시 에픽은 안 뜨네요. 어제 요번 주는 좀 에픽이 안 뜨는 것 같아요. 느낌이 벌써 거의 뭐, 뭐 못 먹었네. 이럴 때도 있지, 뭐 좋을 때도 있고. 일단 오늘은 평균 수입이 좋, 좋네요. 전체적으로 골드 결정이 잘 떴어. 결정이 잘 떠가지고 오늘은 평균 열두 캐릭 평균 수입이 구십육만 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총 수입이 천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템 없이 뭐 이 정도 천백오십만 원. 그리고 누적 수입은 십칠 일차 누적 수입은 일억 칠천만 골드네요. 그 일수랑 똑같이 비슷하게 올라가는, 따라잡았네. 이 캐릭이 늘어나서 그런지 많이 먹기 시작하니까 어, 일, 뭐 일수랑 비슷하게 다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제가 토일은 노가다를 못 할 수 있으니까 뭐 이거는 금요일까지만 하고 월요일날 아마 다시 노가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뭐 아니면 할 수도 있는데 주말에 근데 거의 못 할, 안 할 거예요. 피곤하니까 레이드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한번 보고 할 수 있으면 하고요. 아니면 그냥 구 일까지만, 금요일까지만 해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넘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십팔 일차 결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